예, 오늘은 20장입니다. 20장은 도피성에 관한 이야기죠. 좀 재밌는 이야기가 도피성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도피성 관련한 이야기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처음 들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레위지파 사람들이 48개의 성을 그들의 기업으로 물려받습니다. 그 중에서 6개의 도피성을 세우죠. 요단 동편에 3개, 요단 서편에 3개. 균형 있게 이스라엘 지파가 살고 있는 곳곳에 도피성을 세워놓습니다. 도피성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그 도피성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은
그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그곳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을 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예, 도피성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사람이 누군가 사람을 죽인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에는 이 도피성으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율법으로도 그 사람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도피성에 있는 레위지파 사람들은 그를 보호할 의무가 있었던 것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법이죠. 사람을 죽였어요. 우리가 이 유대의 율법에 의하면 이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법입니다. 살인죄는 살인죄로. 그래서 즉각적으로 살인죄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그 지역의 사람들이 이 살인자를 색출하고 체포해서 죽이는 조가 결성이 됩니다. 굉장히 무섭죠. 뭐 박창우, 뭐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이제 혹시 실수로 살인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 됐든 누가 됐든 이상민, 뭐 서지환 해가지고 체포조가 결성되죠. 그리고 <laughs> 추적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도피성에 들어가기 전에 잡히면 거기서 즉각으로 이 사람을 죽여도 죄가 안 돼요. 그게 유대의 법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도피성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람 끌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게 대단히 재밌는 법이죠. 그래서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들을 피하는 곳이 도피성이다.
자, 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살인자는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가서 그 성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의 장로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사고를 설명해야 한다. 그러면 그들은 그를 성 안으로 받아들이고 그가 있을 곳을 마련해 주어 함께 살도록 해야 한다.
그 설명이 타당하면 그 성 안에 있는 장로들은 그를 어때요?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그가 있을 곳을 마련해 줍니다. 그리고 함께 살도록 해 주는 것이죠. 자, 5절 읽어볼까요? 시작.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이 뒤쫓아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손에 살인자를 넘겨주어서는 안 된다. 그가 전부터 그의 이웃을 미워한 것이 아니고 실수로 그를 죽였기 때문이다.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사람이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경우에만 도피성에 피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종종 어떤 사람이 발생할까요? 고의로 죽여놓고 제가 실수로 죽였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발생하지 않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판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도읍에 뭐 이렇게 살인 그 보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여차여차한 이유로 이렇게 됐는데 이 사람을 저희들한테 주십시오 뭐 한다거나 하잖아요. 그럼 그 이야기를 이렇게 먼저는 그 사람 이야기를 듣겠죠. 처음. 근데 그 사람들이 판단할 때는 아, 이 사람 보호해줘야 되겠다 하다가도 쫓아오는 사람들이 또 이야기를 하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때요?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내주기도 하고 그대로 보호해주기도 하고 도피성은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수로 사람을 죽였던 사람들을 보호하는 곳, 살인자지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6절 보세요. 그 살인자는 그 성읍에 머물다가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는 다음, 그렇죠? 아까 이야기했던 재판을 받은 다음에 그 당시의 대제사장이 죽은 뒤에야 자기의 성읍 곧 자기가 도망 나왔던 성읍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살인자가 회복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뭐예요? 자기가 죽든지, 또 한 가지는 뭐예요? 대제사장이 죽든지. 야, 이게 재밌는 방식 아닙니까? 이게 그냥 거기 안에 뭐가 담겨 있네요. 도피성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대속의 죽음이 그냥 거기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라는 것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하나님 앞에 대신해서 중보하는 중보자잖아요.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가 여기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대제사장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겠지만 그의 역할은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 전체를 위한 구속의 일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메시지와 의미가 그의 역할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죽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가 풀려날 수 있는 거예요. 어? 되게 신기하잖아요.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사람이 풀려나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가 죽든지. 두 가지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도망 나왔던 사람이 이 성읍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이 성읍을 떠나잖아요. 보복하는 사람이 숨어 있다가 그 사람을 죽여도 죄가 안 됩니다. 이런 독특한 법이 도피성의 법칙이었습니다. 7절. 그래서 그들은 요단강 서쪽 지역에서는 납달리 산간 지방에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간 지방의 세겜과 유다 산간 지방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도피성으로 구별하여 지정한다. 자, 이 도피성이 독특하죠. 요단강 서쪽 지역에서는 납달리 산간 지방, 갈릴리의 게데스의, 그렇죠? 산간 지방에는 갈리스 게데스. 그 다음에 남방에 보면 에브라임 산간 지방의 세겜, 유다 산간 지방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 도피성. 다 어디에 있어요? 산간 지방. 그러니까 딱 보면 도피성이 다 보여야 돼. 언제든지 도피성은 그들이 쉽게 도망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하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북쪽 지방에 있는 사람인데 내가 실수로 사람을 죽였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도피성이 그냥 보여야 돼. 저쪽으로 가면 내가 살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 것이 어디입니까? 도피성입니다. 왜? 그 상황이 급박하고 긴박하잖아요. 근데 도피성이 어디 쪽에 있는지 몰라. 도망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때요? 산간지방의 높은 곳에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어때요? 도피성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의 특징입니다. 산간지방, 산간지방, 산간지방. 아시겠죠? 자, 8절 보시죠. 여리고 동쪽, 요단강 동쪽 지역에는 르우벤 지파의 평지 광야에 있는 베셀과 갓 지파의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의 비산 골란을 <coughs> 이 지역도 사람들이 접근하기 용이한 곳이 도피성에 있는 곳입니다. 도피성의 목적이 뭐라고요? 이곳에 억울하게 죽는 경우가 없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백성을 향한 보호, 그리고 거기 안에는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 대속적 죽음, 이것들이 다 담겨져 있는 장소가 도피성입니다. 도피성이 참 우리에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9절까지 한번 읽어보고 이야기를 좀 정리해 봅시다. 시작.
이 성읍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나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 가운데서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곳으로 피하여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의 손에 죽지 않도록 하려고 구별하여 지정한 도피성이다.
그렇죠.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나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 가운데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곳으로 피하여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의 손에 죽지 않도록 하려고 구별하여 지정한 도피성이다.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보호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이 도피성은요, 십자가를 굉장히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높은 곳에 있고 누구나 봐도 그곳이 자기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람을 실수로 죽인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곳을 알고 있어야 됐어요. 어떻게 하면 자기가 살 수 있는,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경우 살 수 있는 곳인지를 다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외국인까지도 심지어 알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도피성이었어요. 여러분, 왜 그러면 이스라엘이 이런 방식으로 도피성을 운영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 만드신 방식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생각에 이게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뭐가 있을까요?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스스로 아무리 의롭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아무리 지혜롭다고 생각해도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죄인이라는 사실이 로마서에 이야기하고 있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드시 죽은 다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 놓으신 것이죠. 그게 바로 십자가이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까지 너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중심적인, 그러니까 십자가 중심의 복음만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한계가 있고 또한 그것으로 인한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의미가 제한되는 의미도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모든 시작은 어디서 시작해요? 십자가 복음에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라는, 그리고 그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다는 그 모든 이 기독교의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부터 시작돼요. 그 죽음을 의미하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 대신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우리가 살게 되었다. 원래 죽어야 되는데. 죽음의 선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그래서 좀 재밌잖아요. 살인자를 보호하는 게 있고 하나의 법이 있고, 살인자가 어때요? 죽는 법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거 똑같잖아요. 모든 사람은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떠났다. 죽는 거예요. 근데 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또 살리시는 법을 만들어 놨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구약의 이 도피성의 이야기가 오늘날 신약으로 왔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와 우리와 똑같습니다. 조금 뭐 본질적인 차이는 있겠죠. 도피성 하나의 그림 메시지처럼 늘 그들의 그 시각과 삶 속에 보이는 거였어요. 아, 도피성이 저기 있지. 내가 무슨 일이 혹시 실수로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저기 가면 살 수 있지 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실제로 그 다윗의 시대라든가 솔로몬의 시대에도 이 도피성을 사람들이 찾습니다. 뭐 솔로몬의 동생, 그렇죠? 동생이나 형이나 막 이런, 형은 없군요. 동생이 자기가 왕이라고 선언했다가 나중에 솔로몬에서 죽임을 당할 때 도망갔던 곳이 어디냐면 도피성입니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요. 그런 이야기들 속에 메시지는 뭡니까? 죽어야 될 자인데 살리시는 메시지가 거기 남겨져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핵심적인 것은 이 도피성이라는 그 메시지 속에 단순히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살려주시는구나 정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에 의미와 메시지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어떤 존재입니까? 아까도 정리했던 것처럼 죽어야 되는 자예요. 그러니까 모두 우리는 미필적 고의든 고의든 살인을 행한 자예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잖아요. 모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없는 상태에 있는 것이 인류의 상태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가야 돼요? 도피성 대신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그들의 삶과 인생은 어떤 거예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종이 되는 거고 죄의 종이 되는 거고 죽음의 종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의 상태예요. 그러나 도피성 안에 들어간 자들은 어떻습니까? 그 대제사장에 의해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와 죽음에서 살아난 자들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돼요? 대제사장 안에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안에 마치 도피성 밖에 사는 것 같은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을 여러분이 여전히 가지고 살고 있다면 여러분은 구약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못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도피성 대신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됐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백성이 됐잖아요. 그럼 어때요? 우리는 늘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살 수밖에 없어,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하는 것은 뭡니까? 전부 도피성 대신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도피성 대신 그리스도 안에서 머물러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안에 어때요? 자유를 누릴 수 있어요. 내가 죽었어야 되는 존재인데, 과거에 나는 이런 존재인데 현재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이것이 나를 이렇게 살게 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터져 나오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나를 주저케 하고 두렵게 하고 염려케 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을 어디로 가져가야 돼요? 주님 앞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해답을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고 맡겨드리는 것이고, 그럼 나의 삶 속에는 어때요? 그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그 보호와 안전의 법 안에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삶을 사는 것, 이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실 때요, 내가 아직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하고 있는 두려움, 염려, 걱정 무엇인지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염려, 걱정, 두려움 문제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이제는 주님이 주시는 도피성 안의 자유와 도피성으로 인한 회복이 여러분 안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